저희 직장 후배가 결혼 준비를 하고 있고 영끌에서 6억 있다는데 연제 동래구 20평대 9평 추천 부탁드려 봅니다. 범일동을 비롯한 동구 쪽은 어떻게 발전이 될까요? 저희 직장 후배가 결혼 준비를 하고 있고 본인 질문도 아니고 후배분 질문을 물어봐 주시는 이런 좋은 선배가 어디 있습니까? 네. 영끌에서 6억 있다는데 연제 동래구 20평대 9평, 20평대나 9평 추천 부탁드려 봅니다. 이제 필터로 갑니다. 필터로 가서 왜냐면 저희가 사실은 이런 데이터가 다 있어요. 이 데이터가 있어가지고 따다닥 입력만 하면 나오긴 한데 이제 유료 프로그램이랑 차별성을 둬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좋은 게 걸릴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요거를 보셔도 됩니다. 아니면 또 여러분들도 직접 찾아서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20평대에서 30평대니까 저는 22평 이하는 좀 탄력이 낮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30평대는 한 36평 이렇게 보면 되겠죠. 36평 정도 이래 찍고, 너무 또 큰 거는 또 좀 그러니까 이래 찍고, 그 다음에 6억이 있으니까 영끌에서 6억이기 때문에 6억대 아파트를 찾는 것 같아요. 한 5억 5천에서 6억 한 3천 이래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여기 5억 5천에서 5억 5천 찍고 5억 한 5억 6천부터 한 6억 3천, 6억 한 5천 넘어갔고 6억 한 4천 요 정도까지 찍고요. 그러면 이 평수와 금액대가 필터가 됐죠. 그리고 나면 이제 아파트들이 쭉 나온단 말이에요. 이왕이면 연제구도 좋고 동래구도 둘 다 좋습니다. 연제구 동래구부터 봅시다. 자, 그래서 보면 여기 쌍용 더 플래티넘 거제 아시아드 24평이 이제 6억 3천이고, 그 다음 거제 아시아드 푸르지오 몇 평이야? 30평대. 요 아시아드 푸르지오도 괜찮긴 한 것 같은데 요것보다는 또 요게 나은 것 같아요. 요게 나은 것 같고, 자, 다음 또 볼까요? 거제 센트럴 자이 아파트 24평 또 이제 괜찮아 보이고요. 여기 사직역 3정 그린코아 더베스트 20평대도 괜찮아 보입니다. 29평 6억 2천 요거도 괜찮아 보여요. 이때까지 본 것 중에서는 이게 제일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는 이제 좀 그 현장 가서 너무 이제 view 막히고 이런 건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아파트로 따지면 이제 이때까지 본 것 중에서는 이게 제일 좋아 보여요. 또 보자. 이제 그 다음 좋은 거 이편한 세상 동래 아시아드 25평도 괜찮아 보이고, 여기 명륜 쌍용예가 이게 구축이지만 가격 방어가 정말 좋은 아파트예요. 예, 이렇게 보면 차트를 보시면 시세 차트를 보시면 거의 우상향입니다. 떨어져도 잘 안 떨어져요. 예, 이게 입지 깡패입니다. 입지 깡패. 19년 차인데 269세대밖에 안 되고, 근데 이제 여기가 팔방미인이죠. 명륜초 갈 수 있고 온천천 걸을 수 있고 여기 산책하기 좋고 명륜 지하철역 가깝고 옆에 이제 동네 상권 어느 정도 떨어져 있으면서도 이용하기 좋고 사적공원 이용하기도 좋고, 예, 그래서 이게 정말 팔방미인 아파트고, 그 다음 여기가 명륜 2구역이 이제 개발되다 보니까 이 아파트도 더 수혜지입니다. 명륜 2구역 개발되면 명륜 트라디움, 그 다음에 명륜 쌍용, 그다음 명륜 자이 이런 게 이제 그 수혜지거든요. 물론 이제 명륜 힐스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요것도 좀 괜찮아 보이고요. 지금까지 본 거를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동래구에서는 저는 여기 사직역 삼정 그린코아, 그 다음에 명륜 쌍용예가 요렇게가 좀 좋아 보여요. 그래서 신축을 원하시면 삼정으로, 그 다음에 구축 입지, 구축이지만 입지를 원하시면 쌍용예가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제구 쪽에서 보면 이 두 개를 이길 수 있는 연제구는 잘 없을 것 같고, 그나마 한다면 이제 그 골드폴에 24평, 그 다음에 연산더샵, 연산더샵 있고요. 예, 이 두 개 정도, 이 두 개 정도. 데시앙까지 세 개 정도. 연산동에서 보시면 요 세 개 정도. 근데 저는 동래구가 같은 돈이면 동래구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예. 신축을 원하신다면 여기로 오셔야 되고. 네, 그래서 좋은 후배님께 잘 알려드리십시오. 예. 범일동을 비롯한 동구 쪽은 어떻게 발전이 될까요? 부산시 동구, 이렇게 이제 동구가 이제 북항 재개발의 최대 수혜지죠. 예. 근데 사실 입지는 이제 주거용으로 좋은 입지가 있고 상업용으로 좋은 입지가 있어요. 그래서 북항 재개발이 되면 요 동구는 상업용으로 좋은 곳이에요. 주거가 아니고 상업용으로 좋은 곳이다 보니까 사실 여기에 아파트보다는 뭐 상업용 건물, 상업용 토지를 샀을 때가 효율성이 더 좋고요. 아파트를 볼 거라면 출퇴근 가능 범위 내에서 학군이 받쳐주고 주거 인프라가 좋은 곳을 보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당연히 이제 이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제 대연동을 볼 거고요. 그리고 조금 나아가서는 이제 남천동 이런 데 볼 거고, 그리고 앞으로는 문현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촉진 이런 데를 볼 겁니다. 그래서 동구 쪽이 개발되면 될수록 상업용으로는 당연히 최대 수혜지고, 주거용으로는 이제 대연동이나 문현, 촉진 요렇게 보고 요런 데가 오르면 동구까지 따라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승률을 보면 그래도 이런 호재가 없는 것보다는 호재가 있는 쪽이 상승률이 플러스 효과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뭐 동구 쪽을 보면 결론적으로는 저는 밝게 보고 있습니다. 밝게 보고 있고, 이제 시기별로 아파트를 어떤 금액대의 아파트를 보느냐에 따라서 좀 차별성이 있을 뿐이지 결론적으로 뭐 여기도 괜찮습니다. 예. 단지 이제 같은 돈이면 사람들은 대연동을 더 먼저 볼 거단 말이죠. 예. 근데 이제 가격 차이가 벌어지면 그때 동구를 또 보게 될 겁니다. 예. 그래서 동구를 볼 때는 이제 이왕이면 동구를 본다면 이제 상업용 건물, 토지가 최대 수혜지입니다. 북항에 대한 호재로는. 예. 그리고 땅을 잘 보시면 부산이 저는 이제 자주 보는 게 뭐냐면요, 요렇게도 보고요, sky view로도 봐요. 그러면 어떤 땅에 이제 얼마큼 개발이 됐는지도 보이고, 그리고 요거를 잘 봐야 돼요. 지적 편집도랑 sky view를 같이 잘 봐야 됩니다. 예, 지적 편집도랑 sky view. 그럼 이거를 보면 빨간색이 상업지고 노란색이 주거지역이고 녹색은 개발하기가 좀 힘든 땅들이에요. 녹지지역입니다. 개발 효율성이 좀 떨어져요. 그러면 이거를 왜 이렇게 보냐면 지금 용도 지역별로 해서 좀 개발이 덜 된 곳이 어떻게 있을까 이렇게 풀었다가 했다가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3구역이 각광받는 이유는 해운대권에서 유일하게 3종 주거지라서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동간 간격이 넓고 쾌적한 아파트가 들어오는 거죠. 나머지는 상업지라서 다 이제 좀 그 주상복합이라든지 그 다음에 좀 꽉꽉 채워서 들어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우3구역을 선호하는 이유는 이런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알고 보면 이제 토지의 용도 지역이라든지 그 쓰임새만큼 이제 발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 라인부터는 또 준주거 지역이고, 제가 오늘 그 센터멜 강의할 때도 좀 말씀드렸었는데 남천동에서도 요 남천 서밋이 준주거 지역입니다. 그리고 여기 반도보라가 있고 뉴비치가 있는 쪽은 2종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삼익비치가 있는 거는 3종 주거지예요. 그래서 이 용도 지역에 따라서도 쓸 수 있는 용적률이 다르고 높이 제한이 다르기 때문에 이 준주거지가 굉장히 이제 매력적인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 도시가 어떻게 발전해 나가야 되는지가 보여요. 한 부산은 크게 이제 이 해운대와 광안리를 따라서 물길 따라서 쫙 개발이 되거든요. 바다 도시, 해안 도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해운대를 기준으로 땅을 보면 이미 개발이 다 돼버렸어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재정비 사업, 도시정비 사업 말고는 이제 이미 개발이 많이 돼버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다음 사람들이 이제 광안리로 간 거예요. 광안리로. 근데 광안리도 보면 개발이 많이 됐어요. 광안리도 보면 이제 개발이 많이 됐어요. 지적 편집도를 텄다가 풀었다가 해보면 개발을 할 수 있는 땅들은 이미 거의 다 써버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바닷가가 어디냐면 이제 용호동 W까지 많이 떴죠. 그래서 이제 요 라인으로 와야 되는데 요 라인들은 또 공원이잖아요. 이기대 공원이고 하니까 그나마 개발할 수 있는 데는 이렇게 또 들어왔고 5, 6도 SK뷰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 개발할 수 있는 바다 라인이 없어. 없다 보니까 여기는 또 감만동은 너무 부득하고 그것조차도 이제 어느 정도 뭐 또 재개발 구외국어 대학 부지 뭐 이런 재개발 또 될 예정이고 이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항 바다 라인 따라서 해운대 광안리 다음 이제 바닷가 개발이 여기 북항인 겁니다. 예. 그래서 북항이 개발이 잘 돼야지 이제 부산의 해운대, 광안리, 북항 이렇게 이제 세계 존이 이제 형성이 되면서 부산의 위상이 높아지고 양질의 이제 일자리라든지 위상도 높아질 건데, 이 북항의 개발이 지지부진한 게 저는 좀 제 생각보다는 제 계획보다는 좀 지지부진한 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요게 개발이 잘 돼야지 좀 부산이 더 좋은 도시로 발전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나면 이제 내륙으로 오게 되면, 자, 내륙으로 올 때는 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륙으로 오게 되면 우리가 해운대구 수영구가 개발되고 나면 이제 요쪽으로 오면 연제구고, 요 위로 오면 동래구고, 요쪽으로 오면 요쪽으로 오면 남구잖아요. 그래서 요 라인들이 다음으로 떠요. 해수가 뜨고 나면 동래구, 연제구, 남구가 뜨고, 그리고 나면 진구가 뜬단 말이죠. 예, 그리고 나면 진구가 뜨는데, 그 다음 이제 그리고 나야 서부산권이 뜨는데, 이 서부산은 여기 명지나 에코델타시티에 너무나 큰 개발이 있다 보니까 요 라인들은 대부분은 이 에코델타시티 명지로 흡수가 돼버려요. 그래서 요 라인들은 아파트를 사기에는 상대적으로 매력도가 조금 떨어지죠. 예. 그리고 서부산으로 갈 거면 차라리 에코델타시티 명지국제신도시를 봐야 되는데 여기는 물량이 또 많단 말이죠. 그러면 구축에 웬만한 아파트는 경쟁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구축을 가더라도 입지 좋은 대장급, 또 에코델타시티를 가더라도 대장급 입지, 요런 데를 보셔야 더 매력적입니다. 예. 부산이 전반적으로 요렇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과거에 인구가 늘던 시기에는 어디를 사더라도 이제 도시가 팽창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부산은 이제 인구가 줄기 때문에 이제 되는 특수 지역 위주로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거예요. 고대장에 12,000원짜리 멤버십에 오시면 금액대별 추천 아파트, 그다음 추천 토지, 추천 건물 모두 다 보실 수 있고요. 다음으로 부동산 투자에 꼭 필요한 핵심 인사이트를 담은 강의 보실 수 있고, 마지막으로 여기 매월 엑셀 파일까지도 다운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